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11월 8일 새벽 3시에는 삼성 개발자 회의 2018 keynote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connected living을 위한 혁신적인 개발자 도구들이 공개되었는데요. 발표자들은 사용자에게 통합된 경험을 선사할 소프트웨어 플랫폼 서비스도 함께 소개해가며 개발에 참여할 것을 적극적으로 독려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8월에 공개되었던 갤럭시 홈도 선보였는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변화할 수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행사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직관적이면서 이해하기 쉬운 One UI와 함께 이를 이용한 인피니티 플렉스 디스플레이 영상도 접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 실물을 가지고 나와서 좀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아마 가장 큰 관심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물론 아주 일부분만 공개되어 전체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없었다는 것은 다소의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폴더블 폰이 공개될 때 갑자기 정전이라도 된 듯 주변이 어두워지는데요. 아직 완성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퍼포먼스를 펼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름도 정해지지 않을 만큼 그냥 실물을 본다는 자체의 의미를 두어야 할 것 같은데요. 시원한 폴더블 폰을 살펴보면 안으로 접히는 원리로 동작합니다. 또한 접었을 때 바깥쪽에 또 다른 디스플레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모두 펼쳤을 때의 화면 크기는 7.3인치로 현재 출시된 스마트폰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깥쪽은 커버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접었을 때 일반 스마트폰을 떠올리는 디자인이었는데요. 새롭게 개발한 인피니티 플렉스 디스플레이에 대한 설명도 이어졌습니다. 디스플레이 자체가 워낙 얇아져서 어떤 폴더블 형태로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디자인의 개념은 바깥쪽 커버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사용자가 메인 디스플레이로 옮겨간다는 개념인데요. 이런 원리는 카메라 화각을 변할 수 있도록 적용한 부분에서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multi active window를 통해서 3개의 어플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특징인데요. 폴더블 폰이 공개된 직후에는 곧바로 구글에서 UX에 관련된 설명도 진행되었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에서 커버 디스플레이에 동시에 멀티태스킹을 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태블릿과의 경계는 완전히 허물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식 출시 일정은 아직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2019년 3월까지는 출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삼성보다 한 발 앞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던 로욜 FlexPai를 이 시점에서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둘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안으로 접히느냐 바깥쪽으로 접히느냐입니다. 로욜 FlexPai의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디스플레이가 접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접히는 부분이 손상을 최소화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안쪽으로 접히는 고난이도 기술을 선보여서 지금까지 공개를 하지 않았던 것으로 미뤄 짐작할 수 있는데요. 로욜 FlexPai는 그야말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기 위해서 혈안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 사용한 이미지를 확인하면 얼마나 허접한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빨리 실물을 구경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집니다. 하지만 가격은 충분히 200만 원을 넘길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어쩌면 300만 원도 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와 동시에 타 브랜드에서도 개발이 진행된다면 제품들의 가격은 조금은 떨어질 수 있지 않겠나라는 것이 저희 예상입니다. 하지만 향후 몇 년간은 고가의 정책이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워낙 그 부품에 대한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을 테니까 말이죠. 어찌되었건 간에 스마트폰 기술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는 것은 매우 놀랍습니다. 앞으로도 또 어떤 기술이 적용된 폰들이 등장할지 흥미를 가지고 지켜볼 만하네요. 예, 이상 스티브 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티브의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을 누르세요.